윤 대통령 법률 대리인 공수처 위법 수사 드러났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서울중앙지법 영장 기각 은폐, 은폐 의혹 제기를 했어요. 자, 영장 기각한 거를 이거를 숨겨놓은 거예요. 숨겼다가 이제 오늘 발견이 됐어요. 자, 그 다음 봐요. 윤 대통령 측 오늘 오늘 그랬다니까. 오늘 봐. 오늘 아까 네 시에 그랬어요. 네 시에. 자, 이거 이게 카드가 있다니까 지금 봐요. 공수처 중앙지법 압수수색 영장 기각된 게 사실을 숨겼어요. 그러면 이게 중앙지법하고 서부지법하고 싸움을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나는 법적인 걸 잘 모르지만은 어쨌든 자, 공수처가 중앙지법에다가 압수수색 영장 청구를 했는데 중앙지법에서 기각을 했어요. 기각. 그런데 어떻게 서부지법에 가가지고 다시 청구해서 이거를 여러분들 어? 받아들이냐 말이야. 압수수색을 발부냐고 영장을. 이거를 숨겼어요. 그러면 서울중앙지법이 잘못인 거예요. 아니 이건 저기 잘못한 것도 없지. 이걸 잡아냈어 어쨌든 간에. 자, 그러면은 서울중앙지법에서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이 됐는데, 아 기각됐으면 끝나야지. 아니 서울지법은 대한민국 법, 법원 아닙니까? 여기서 기각된 걸 서울중앙지법에서는 여러분들 발부를 해 영장을? 이거는 완전히 아주 대한민국 국민을 모독을 한 겁니다. 이거. 자, 봐봐요. 봐. 이제 오늘 이게 내가 문서도 보여줄게. 자, 윤 변호사 측 공수처 중앙지법 영장 기각한 거를 숨겼다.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했다. 너무 무섭죠, 여러분? 누가 숨겼는지, 이거는 중앙지법이 숨겼는지 누가 숨겼어 이거. 자, 봐요. 큰일 났어. 자, 그 다음. 자, 윤측 공수처 불법 동원을 해서 결국은 대통령을 체포한 거다. 이게 나왔잖아요. 불법으로 한 거예요, 전부 다. 중앙지법 압수수색 기각 숨겼다. 자, 그 다음. 자, 이쯤 되면 누가 진짜 내란 기관인지 공수처 영장 쇼핑 의혹 일파만파. 결국은 이게 내란을 누가 내란 기관인지를 확실하게 이제 이걸 보여준 겁니다. 공수처! 자, 끝났어요. 공수처. 자, 봐. 자, 윤측. 내가 이걸 다 지금 오늘 언론에 쫙 깔렸으니까 봐. 공수처 중앙지법 영장 청구 후 기각된 영장 네 건이나 확인해서 네 건. 봐, 열어봐요. 봐봐. 네 건이요, 네 건. 이거 정말 한 건만 해도 이건 죽는 건데 네 건을 확인했다니까. 자, 그 다음. 자, 윤 대통령 측 공수처 중앙지법서 네 차례나 영장 기각. 그러니까 결국 그럼 영장 기각됐으면 수도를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요거 이 공수처가 이게 날강도 아닙니까? 이거 도둑놈 아닙니까? 살짝 숨어가지고 이제 에? 기각 시켰는데 이거를 서부지법으로 가지고 간 거야. 이거 사기 아닙니까?
이거 뭡니까 도대체? 똑같은 걸 가지고 서울중앙지법에서 기각했는 걸 갖다가 서부지법에서는 그렇게 기각 내용도 이런 거 왜 기각이냐 이것도 없이 서부지법으로 그냥 청구했대요. 청구, 서부지법으로 가려면 그 기각 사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 이렇게 지금 완전히 이건 사기야, 사기. 자, 봐요. 이제 끝났어. 이제 조금만 더 들어봐봐요. 자, 아니 진짜 나는 뭐 법적인 건 잘 모르니까 그냥 요 요것만 우리는 들어. 뭐 이거 뭐 법 우리가 다 알아서 그 머리 머리 아프게 뭘 다 알아. 그냥 이런 것만 그냥 어 이거 했구나. 나는 뭐 기각이 뭐고 영장이 뭐고 난 청구가 뭐고 <laughs> 나 그런 것도 몰랐어. 내가 뭐 그런 거. 자, 그랬는데 봐요. 윤석열 대통령 측 불법으로 결국 이렇게 되니까 불법으로 대통령을 감금했다. 공수처 책임 물을 것이다. 자, 이제 여러분들 지금 잠이 파닥 깹니까? 지금 여러분들 지금 흐물흐물 시간이 아니야. 지금 빨리 퍽퍽 찔러. 아, 정말 진짜. 야, 그 다음에 봐요. 윤 측 공수처 중앙지법 압수, 중앙지법 압수수색, 통신, 영장, 기각, 숨겼다. 고발 예고. 뭐 고발이고 뭐고 우리가 이제 나오면 끝나는 거야. 내일 이걸 붙잡고 이제 다 나오는 거야. 자, 봐요. 아, 변호인단 즉각 윤 대통령 구속 취소하고 그러니까 석방해라. 이 날강도들아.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다 알, 밝혀질 걸 가지고 이걸 숨기면 되겠습니까? 공수처 불법 영장 법적 조치 예고. 그래서 고발한다. 이게 고발. 봐요. 그 다음 자, 구속 취소해라. 그래서 요건 놔두고 그거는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하고, 자, 윤갑근 어, 변호사가 이제 기자회견한 겁니다. 자, 그대로 잘 들어봐봐요. 이거 보시라고. 이거 기가 막혀. 증거 여기 문서까지 문건까지 갖고 나오셨어. 기자들이 막 질문하는 것까지 나와. 눈 크게 뜨고 봐요. 윤갑근 변호사님 너무 잘생겼어. 자, 그 다음에 시작.
윤갑근 변호사입니다. 공수처가 서울중앙지법의 대통령과 관계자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통신영장을 청구했으나 기각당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확인됐습니다.
대통령 변호인단은 대통령에 대한 수사기록 칠만 쪽을 뒤져 이에 대한 자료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야, 칠만 조.
공수처는 윤석열 대통령 사건 관련하여 체포영장 이외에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등을 중앙지방법원에 청구한 적이 없는지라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서면 질의에 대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윤석열 대통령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체포영장. 수도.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주진우 의원이 어? 영장 청구한 사실이 있냐? 이렇게 했더니 그때 의, 의, 의문이 생긴다 그랬는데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윤석열 대통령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없습니다라고 공식 그때 회신을 했어요. 이 공수처가 오늘 보니까 이 말이 완전히 사기잖아. 거짓말이잖아. 어? 중앙지법에 에? 혹시 영장 청구한 사실 있냐 없냐? 기각당한 거 있냐 없냐? 그때 물어봤는데 청구한 사실이 없다라고 그때 공식으로 회신을 했거든요. 야, 오늘 이제 제대로 잡혔어. 자, 그 다음.
없습니다라고 공식 회신하였습니다. 그러나 수사기록을 확인한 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윤석열 대통령을 피의자로 명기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가 기각되었으며 같은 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통신영장 역시 기각되었습니다.
예. 십이월 육일. 야, 통신. 야, 같은 날.
명백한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다. 공수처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압수수색영장과 통신영장이 기각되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체포영장과 압수수색영장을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청구하였습니다.
야,
중앙지방법원에서 통신영장조차 기각을 당하자 서부지법으로 영장 쇼핑을 나선 것입니다. 공수처가 공수처법에 규정된 관할 중앙지법을 피해 굳이 서부지법으로 간 이유는 명백하다 할 것입니다. 법원장부터 영장 전담 판사까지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 장악한 서부지법에서만 영장을 받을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법 연구회.
알려진 대로 공수처장 역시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공수처장도.
결국 공수처가 압수수색영장, 체포영장, 구속영장에 이르기까지 그토록 서부지법을 고집한 이유는 바로 우리법 연구회였습니다. 대통령 관저가 용산에 있어서가 아니라 자, 자신들과 짬짬이를 할 우리법 연구회가 서울 서부지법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우리법 연구회 수사기관과 우리법 연구회 법원이 불법을 동원하여 대통령을 체포하고 수사한 것으로 이야말로 국헌문란 행위이며 내란죄입니다.
내란죄야 이게.
또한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상호 협력과 일반적 수사준칙에 관한 규정은 체포영장, 구속영장, 압수수색영장 등을 신청하였다가 기각된 후 다시 청구할 때 청구 이력과 사유를 기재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또 안 했어요.
이는 수사기관이 수사를 함에 있어서 다른 판사가 이전에 영장을 기각한 사유를 참고하도록 하고 그러한 사유가 보완되는지 판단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공수처는 청구 이력도 기재하지 않고
수도 공수처는요 다시 청구했는데 청구 이력도 기재를 안 했다는 거야 이게. 야, 크다.
압수수색영장과 체포영장을 다시 청구해 발부받았습니다. 이 또한 명백한 위법이라 할 것입니다.
이것도 위법이다.
공수처의 대통령 수사는 불법에 불법을 더하고 거짓에 거짓을 쌓아올린 위법 수사의 바벨탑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바벨탑은 무너집니다.
위법한 영장을 청구하고 위법한 영장에 근거하여 대통령을 체포하고 불법으로 대통령을 감금한 공수처장과 공수처에 대해 반드시 그 책임을 무겁게 물을 것입니다.
무겁게 묻는데.
또한 공수처는 국회에 제출한 허위 공문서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 변호인단은 공수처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에 대해 이와 관련한 고발을 즉각 진행할 것입니다.
고발 진행.
불법 수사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난 만큼 법원은 신속히 대통령 구속을 취소하고 석방해야 할 것입니다.
네. 취소하고.
네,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이외에도 어, 압수수색영장과 체포영장이 중앙지방법원에 청구했다가 기각된 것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추후 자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여기까지.
혹시 기록에서 찾으신 영장 실물 공개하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어, 형사소송, 변호인이 형사소송 기록을 그 소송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도록 형사법에 규정되어 있어서 실물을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실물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저기 보이잖아요. 네, 실물이.
이게 이것이 이것이 압수수색 영장이고
네. 확실한 문건을 갖고 오셨어. 이거는 통신영장, 압수수색영장.
이것이 기각된 통신영장입니다.
혹시 기각 사유에 대해서는 나와 있을까요?
기각 사유는 전체를 종합해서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계속 영장을 찾고 있어서 추가 두 건이 좀 다시 발견됐고 계속 찾고 있습니다.
공수처 청구 영장만 있나요?
지금 말씀드린 건 공수처 청구 영장입니다.
공수처.
와이티엔 홍 기자인데요.
예.
그러면 지금 몇 개가
지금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다시 압수수색영장, 체포영장, 그래서 네 건입니다.
네 건.
그 기각된 네 건의 영장 각각의 청구 일자와 기각일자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죠.
에, 처음 확인된 것은 십이월 육일자 압수수색영장과 통신영장이고, 두 번째는 십이월 팔일자 압수수색영장이고, 세 번째는 십이월 이십일자 체포영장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체포영장 확인됐대. 십이월 이십일자.
기각이 되었다고.
모두 기각됐습니다. 결국 중앙지방법원에 청구했던 네 건의 영장이 기각됐고, 그 이후에 십이월 삼십일 서부지방법원으로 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야, 끝났어, 끝났어. 자, 됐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정도면은 일단은 잔치 한번 할 수 있죠? 잔치. 예? 야, 이제, 이제는 광화문으로 기쁨으로 달려 나온다 할 뿐만 팔 번 써봐요.